지옥은요, 마태복음 25장 46절에 가면은 지옥을 영벌의 장소라 그러고 천국을 영생의 장소라 그럽니다. 영벌의 장소가 뭡니까? 영원히 벌받는 거예요. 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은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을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아멘? 불못이라 이 말이에요. 불맛. 요한계시록 20장 10절에 보면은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지옥 가느냐? 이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예요. 마귀와 그 사자들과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을 위하여 심판하기 위해서 만든 게 지옥이에요. 사람이 지옥 가서 심판받도록 만든 건 아니에요. 마태복음 25장 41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저를 통해서 지옥을 보여준대요. 지옥은 어디 가도 캄캄하고 어두워서 무서워요. 그리고 지옥은 심판의 장소예요. 여기서도 사람이 울음소리, 저기서도 사람이 울음소리. 얼마나 우는지 몰라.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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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속았어요. 내가 속았어요. 전부 다 자신이 속았다 그래요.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 그래요. 여러분, 죽은 다음에 사람은 기회가 없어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요, 어디에 손가락질을 하고 삿대질을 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 어찌 나를 이곳에 이런 불구덩이 속에 보내서 나를 고통 속에 심판받게 할 수 있냐고 막 대들어요. 전부 다 다 대들어요. 지옥은 사람이 죽는 게 아닙니다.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는 사람도 죽음이 아니에요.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사망이라고 부를 뿐입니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계시록 20장 11절로 내려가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우리의 생명책도 있지만 행위책들이 있어요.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연월 일시 분초 짓는 모든 죄가 다 기록이 됩니다. 다 기록이 다 돼요. 이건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피조물이지 창조주가 아닙니다. 전부 다 여러분의 행위가 다 기록돼요. 죄도 기록되고 의로움도 기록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죄가 기록됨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지옥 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가 덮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공로요, 십자가의 은혜요, 주의 보혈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찬송 부를 때 주의 보혈 능력 있다 말하잖아요.
그런데 불신자들은 이 죄가 그대로 남기 때문에 지옥 가서 그대로 그 죄에 행한 대로 심판받는 거예요. 그리고 지옥 가니까요, 사람의 덩치가 지금 저러 보면은 한 2배가 커져버려요. 지옥 간 사람들이 이게 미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아무도 몰라요, 진짜. 왜? 전부 다 캄캄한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를 몰라. 그리고 덩치가 얼마나 큰지도 몰라. 그리고요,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왜? 온몸이 찢겨지고 찢어지고 피투성이에요. 그런 것이 지옥입니다. 이제 지옥에서 그 장면들을 보는데, 제가 이 상태에서 본다면 여러분 아주 무서운 영화를 한번 봐보세요. 그 영화가 눈이 돌아요? 돌아요, 안 돌아요? 눈 감고 볼 수가 없어요. 지옥은 그보다 훨씬 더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우리를 지옥 보내지 않으려고 이 땅에 와서 죽어버리는 거야. 오죽 무서우면 그렇게 하겠어요. 예수님이 저를 이렇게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 품어서 저를 보여주니까 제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는데 제가 지옥에서 우리나라 대통령 세 사람 봤어요. 제가 이름만 안 밝힐 뿐이에요. 연예인도 세 사람 봤어요. 많은 사람, 조기철 목사님 집 보고, 베드로 선생님 집 보고, 우리 장애들은 집 보고, 제 집, 제 아내, 많은 분들이 집을 많이 봤어요. 뭐 집만 본 건 아니죠. 근데 지옥에도 내가 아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와 있더라고요. 한 번은 저를 데리고 갔는데 이렇게 덩치가 아주 큰 사람이 이렇게 서서요, 사시나무 떨듯이 팔팔팔팔 떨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옥에서 그 장면을 보면은 누군지를 몰라 제가. 그런데 그 사람이 이 땅에 살 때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얼굴을 딱 비춰줘요. 보니까 아, 그 사람이야. 코미디언 이 사람 이렇게 서서요, 팔팔팔 떠는데 이 생식기로 항문으로 피고름이 계속 흘러내리는 거예요. 왜? 너무 사납고 무서워요. 그 옆에 큰 골리앗보다 더 큰 큰 괴물이요. 어마어마한 큰 돌덩어리인지 쇳덩어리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한마 같은 걸 들고요, 저주를 합니다. 왜 저주하는지 아세요? 마귀는 여러분 인간을 원수로 생각해요. 왜? 마귀는 하나님 앞에 도전하다가 지옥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귀신들이 하나님을 대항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항 못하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인간을 대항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을 어제 저주합니다. 물론 이 마귀도 언젠가는 무저갱 속에 들어갈 거예요. 이 마귀가요, 그 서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 이렇게 저주하더니요, 그 한마를 들고 머리통을 그냥 팍 찍어버려요. 이 머리를. 머리통이야 정말. 이걸 찍어버리니까 이 머리가요, 큰 바위가 자갈되듯이 이렇게 깨지더라고요. 깨지면서 쓰러져요. 이게 서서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쓰러지는데 그 다음에 인정사정 없이 인절미 찍듯이 덩어리를 또 찍어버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이쯤 되면 사람이 죽어야지. 죽어야지요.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지요. 죽으면 끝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마태복음 25장 46절에 지옥을 뭐라 그런다고요? 영벌의 장소. 영벌의 장소예요. 영벌의 장소가 뭡니까? 영원히 벌받는 거예요. 목사님, 무슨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는 데서 성경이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 구절을 다 안 찾아줄 뿐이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여러분 뭐가 아쉬워서 여러분과 나에게 협박하고 공갈하고 여러분과 하여금 주일날 교회 나오게 하고 11조 내게 만들고 여러분과 나를 붙들어서 세상길 마음대로 재밌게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분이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은요, 참 출애굽기 3장 14절에 아무것도 없어도 외로운 분이 아닙니다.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이 사람이 쓰러진 상태에서요, 죽으면 되는데 저한테는 말소리가 그대로 들려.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데, 내가 아무개인데, 내가 아무개인데, 자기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저 세상에 살 때 얼마나 유명하고 내 이름 석자 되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웃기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내 이름 석자가 알려졌는데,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데, 별별 소리를 다 하지만요, 한 사람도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어요. 왜? 지옥은 전부 다 심판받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다가 막 대들어요. 내가 뭘 잘못했냐고. 내가 뭘 잘못했, 아무개도 그렇게 살고 아무개도 그렇게 살고 아무개도 그렇게 살고 아무개도 그렇게 행동했는데, 지가 알고 있는 사람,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대고 막 대들어요. 하나님 앞에 대들어 막. 그러면 신기한 게, 좀 띄워주실래요? 계시록 20장 11절로부터 나오는 이 행위책에 기록된 모든 죄가 낱낱이 여러분 마치 재판장의 검사 앞에 그 죄가 드러나듯 성경이 기록한 이 말씀대로 그대로 다 드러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
자기의 행위대로 뭘 받고? 자기의 뭐대로? 행위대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목사님을 위해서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충성교회에 나와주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자신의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아침에 학교를 가는데 밥을 안 먹고 갑니다. 밥 안 먹고 가면은 누가 배가 고파요?
아이가 배가 고픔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보다 어머니가 다 아무개 밥 먹고 가라, 아무개 밥 먹고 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 어머니의 마음이 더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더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래 쓰러졌는데 양손에서 새빨갛게 불이 달아오르더니 나중에 쑥 검정처럼 바뀌더라고요. 예수님이 그걸 보여주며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는 종아, 저 사람은 저 손으로 어마어마한 큰 죄를 지었대요. 친구 같은 예수님, 요한복음 15장에 나오잖아요. 15절. 그분이 설명을 해줘서 저는 알았어요. 250만 원으로 시작되어진 저의 이 간증과 체험이에요. 제가 이렇게 사역이 크게 확장될 줄 정말 저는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그때 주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은 했지만 저는 사실 그걸 별로 안 받아들였어요. 왜? 눈을 뜨고 나니까 환경이 나와는 너무 멀더라고요. 근데요, 그게 지금 되어지고 있잖아요. 왠 줄 아세요? 지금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저 손으로 어마어마한 큰 죄를 지었대요. 그 죄가 뭔지는 모르지만 그 양반은 우리가 아는 대로 뭐라고요? 모르세요? 폐암으로 죽었잖아요. 폐암으로. 고린도후서 5장 10절. 자, 봅시다. 시작.
고린도전.
고린도후서 5장 10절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뭘 받는다고요? 심판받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면 의의 도구가 되는 거야. 마귀에게 붙들림 받으면 여러분 죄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나만 천국 가면 되겠어요? 여러분과 나만 지옥 안 가면 되겠어요? 충성교회가 존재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 일대 원장님이, 목사님이, 죄송합니다, 얼마나 큰 사역을 이뤄놨습니까? 이 상가교회에서부터 시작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상가교회 시작했다고 다 교회가 이렇게 부흥됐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쓰신 거 아니에요? 또 들어보니까 우리 이대호 목사님도 참 훌륭하신 분이 오셨대요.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교회를 축복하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훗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래, 내가 준 그 많은 것을 가지고 복을 가지고 무슨 일을 했니? 물을 때 가장 중요한 답을 여러분은 하셔야 돼요. 그것은 영혼 살려내는 거예요. 지옥 가는 영혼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선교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전도해야 됩니다. 우리 지옥을 전해야 됩니다. 오늘날 지옥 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요, 제가 14년 전에 이 간증들을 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손가락질 했지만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찾고 있더라고요. 지옥 가면 안 돼요. 돈이 무슨 소용이 있고 권력과 권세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건 자유야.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